이 사람들이 주장하는 기본권 <clears throat> 같은 데에서 국민투표권, 납세자의 권리, 청문권, 평등권 등등이 있어요. 근데 자, 이런 것들을 보시게 되면 청구인들이 주장하는 기본권이 나왔을 때 이때는 기본권의 보호 영역을 분석을 하셔야 돼요. 그게 이제 습관이 되는 겁니다. 지금 쪽에서. 그래서 기본권의 보호 영역을 분석을 해줘야 되는 것이고, 여기서 국민투표권이죠. 헌법 개정에 대한 국민투표권이 있고 72조 중요 정책에 대한 국민투표권이 있을 때 이들이 다투고 있는 국민투표권은 헌법 개정에 대한 국민투표권이겠죠. 뭐 정책에 대한 국민투표권을 묻지는 않았으니까요. 그래서 물론 묻지 않았다 하더라도 그걸 나눌 수가 있어야 됩니다. 두 개를요. 그래서 국민투표권 두 개가 있는데 어떤 국민투표권을 주장하고 있는지. 근데 헌법 개정 절차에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국민투표권 침해를 들어오는 것이니까 헌법 130조 2항의 국민투표권이 문제가 된다는 것이고, 그렇지 않고 이 수도의 이전이요. 이것이 관습헌법이 아니라 그냥 국가의 중요 정책으로 해석이 된다라면 요거는 72조 국민투표권의 문제도 발생을 하게 되는 거고, 이게 김영일 재판관의 1인의 별개 의견으로 나오게 되는 것이고, 그런 논점이 잡힐 때에는 72조 국민투표에서 중요 정책 국민투표권의 대상, 범위도 이제 분석을 하셔야겠죠. 그 내용들이. 그러니까 지금 계속 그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72조 국민투표권의 대상은 뭐가 돼요? 외교, 국방, 통일, 기타 국가 안위에 관한 중요 정책인데, 요거를 넓게 볼 거냐, 좁게 볼 거냐에 이제 해석이 나뉘어지게 되는 거죠. 근데 국민투표는 직접민주주의 요소이기 때문에 우리는 대의제를 기본 원리로 하고 얘기하는 것이고, 대의제의 예외로서의 직접민주주의를 해석할 때는 엄격하게 해석을 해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과연 수도의 이전의 문제가 72조 중요정책 국민투표의 대상이 될 수가 있느냐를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 내용에 보면 그 국가 안위에 관한 중요정책인데, 그 국가 안위에 관한 중요정책의 범위가 외교, 국방, 통일에 버금갈 정도의 중요한 정책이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수도를 이전하는 것이 이게 통일을 지향해서 만약에 이 법률을 만든 취지가 통일을 대비하기 위해서 수도를 이전한다. 이렇게 됐으면은 이건 중요 정책 국민투표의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동시에 이 내용들은요. 그렇지 않고 국토의 균형 발전이라고 얘기할 때는 이게 과연 72조의 중요 정책에 해당하는지 요것도 판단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내용들도. 그 다음에 납세자의 권리라고 하는 걸 주장하는데, 납세자의 권리는 우리 헌법에 열거되어 있지 않은 기본권이죠. 이 내용들. 이것이 헌법에 열거되지 않은 기본권으로 인정할 수가 있겠느냐예요. 이 내용들. 그러면 헌법에 열거되지 않은 기본권을 도출할 때는 뭐가 근거가 되는 겁니까? 응? 헌법 몇 조? 헌법 37조 1항이죠. 그죠? 그럼 헌법 30조 1항에서 헌법에 열거되지 않은 기본권 경시되지 않는다고 그랬을 때, 헌법에 열거되지 않은 기본권이 경시되지 않는다고 할 때 그 기본권이 뭐냐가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37조 1항하고 10조하고의 관계에서 문제가 되는 거죠. 이 10조 이제 인간의 존엄 가치, 그 다음에 행복추구권의 관계에서 두 개가 상호 보완 관계로 보죠. 10조하고 30조 1항. 그래서 인간의 존엄 가치를 보장하는 기본권이라면 헌법에 열거되지 않은 기본권이라도 경시되지 않는다는 취지를 의미하게 돼요. 그러면 헌법에 열거되지 않은 기본권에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판례를 머릿속에 알아둬야 되는 것이 평화적 생존권 관련된 판례 아시죠? 생각들 하세요. 평화적 생존권을 우리 헌법재판소가 옛날에 헌법상 열거되지 않은 기본권으로서 30조 1항에 의해서 도출을 했었다가 최근에 판례 변경 들어가면서 평화적 생존권이라는 기본권은 너무 막연하고 추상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37조 1항에 헌법에 열거되지 않은 기본권으로 인정할 수가 없다고 해서 부정을 해버리게 되죠. 그러면서 헌재가 얘기한 것이 37조 1항에 의해서 헌법에 열거되지 않은 기본권으로 도출될 수 있는 성격은 구체적인 보호 영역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그 기본권 가지고 바로 국가를 구속하고 국가에 대해서 주장을 할 수 있는 구체적 내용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법률의 도움이 없이도 구체적인 보호 영역과 내용을 가질 수 있는 기본권은 뭐밖에 없어요? 어? 자유권이죠. 자유권. 자유권이 법률에, 우리 기본 강의할 때 그랬죠. 자유권은 법률의 도움이 필요 없는 기본권, 국가를 전제하지 않는 기본권, 이제 국가 이전서부터 갖고 있는 기본권이고, 그 다음에 청구권적 기본권이라든가 사회적 기본권은 국가 내적 기본권이죠. 이 내용이. 그래서 우리가 3.1조 1항에 의해서 헌법에 열거되지 않은 기본권으로 도출할 수 있는 기본권들은 주로 자유권입니다. 근데 우리나라 다수 견해가 3.1조 1항에 헌법에 열거되지 아니한 기본권에서 도출하는 기본권들을 자유권 이외의 청구권적 기본권이라든가 사회적 기본권이 도출을 시도하는 견해들이 있는데요. 그 견해들은. 근데 그건 이제 잘못된 견해라는 걸 비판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30조 1항에 의해서 도출되는 기본권들은 자유권이에요. 그러면 자유권은 그 근거가 되는 것이 인간의 존엄 가치하고 행복추구권, 일반적 행동자유권이죠. 이쪽에 그러면 일반적 행동자유권이라고 하는 건 국가의 간섭 없이 내가 자유롭게 행동할 수 있는 것인데, 납세자의 권리라고 하는 개념을 보게 되면 납세자의 권리가 내가 세금을 냈으니까 세금이 적절하게 사용되고 있는지를 감시할 수 있는 권리를 의미하게 돼 있다는 말이에요. 납세자의 권리라고 하는 거는 이 납세자의 권리라고 하는 그 자체가 국가를 전제로 하고 있는 기본권이에요. 국가를 전제하지 않는 기본권이에요. 국가를 전제로 하고 있는 기본권이죠. 내가 국가 내에서 세금을 내고 세금이 적절하게 사용되고 있는지를 감시할 수 있는 권리를 의미한다고 보는 것이면 이건 일단 자유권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것이죠. 이 내용이요. 그러니까 자유권이라고 볼 수가 없고, 그 다음에 그 기본권을 이제 그 이외의 조항으로 도출할 수가 있겠느냐가 문제가 돼. 이게 굉장히 종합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사례 같은 거 분석을 할 때는. 그러니까 그런 사례를 분석할 때 여러 가지 이론들을 알고 있어야 다양한 논점을 잡아내고 쓸 게 너무 많아서 걱정을 해야 되는데 그 이론이 빈약하게 되면요, 사례 읽어놓고도 쓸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게 국민투표권, 헌법 개정 국민투표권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쓸 수 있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이 내용들이. 그러면은 헌법에 열거되지 않은 기본권, 이거 납세자 권리는 자유권은 아니다 라고 하게 되면 30조 항에 도출될 수 있는 기본권은 아니다. 그러면 헌법의 다른 조항의 해석상 도출될 수가 있는 기본권이냐가 이제 문제가 되게 되는데, 그러면 대의제 원리라는 어떤 헌법의 원리로부터 이런 이제 권리가 도출될 수 있는지도 한번 봐줘야 될 수가 있는데, 거기에서 전제가 되는 이론은 또 하나 뭐가 있어요? 헌법의 기본 원리가 구체적 기본권을 도출하는 근거가 될 수가 없다고 봤었죠. 다만 어떤 기본 원리가 보장되면서 당연한 국민의 권리로 인정될 수 있는 것들이라면 인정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우리 헌법의 기본 원칙이 대의제예요. 그러면 일단 세금을 내고 세금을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는 국가 정책 결정의 문제이고요. 그건 대의기관들이 사용해야 되는 것이지 국민들이 일일이 다 간섭할 수 있는 권리까지 인정을 해버리게 되면 대의제 원리에 위반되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러이러이 저러한 논리에 의해서 납세자의 권리는 헌법에 열거되지 않은 기본권으로 보장해 줄 수가 없다는 결론이 들어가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한 파트를 보게 될 때 교수님들이 가장 많이 이제 그 실력을 갖다가 검증을, 체크를 하고 가장 많이 논의하는 것이 어떤 한 파트를 갖다가 볼 때 있잖아요. 그 파트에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헌법 전반을 갖다가 꿰뚫어서 볼 수 있는지를 갖다가 찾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사례를 갖다가 해결하면서도 대의제 원리의 관계에서 국민들의 기본권이라는 납세자의 권리는 헌법상 대의제 기본 원칙에 위반된다는 말까지 나와줘야 되거든요. 이 내용들이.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단순히 1차를 넘어갔고요. 지금 요 사례를 분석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끌어낼 수 있는 논점들을 끌어내고 2차에 가서는 그걸 다 써줘야 되는 거예요. 전부 다 검토를 해줘야 됩니다. 검토를 해갖고서는 하나하나 다 치고 넘어가야 되는 문제들이니까 일단 납세자의 권리, 요것도 헌법에 보장되는 기본권은 아니라는 거죠. 이 내용이요. 그 다음에 청문권이라고 하는 거요. 자, 이 청문권이라고 하는 것이 보장이 되겠는지, 청문권은 어디서 도출되나요? 청문권. 청문권은 적법 절차 원칙에서 도출됩니다. 이 내용들이, 그죠? 적법 절차 원칙에서 정당에게 들어라라는 거죠. 나의 의견을 들으라는 얘기입니다. 국민들의 의견을 들으라는 것인데, 자, 청문권이라고 하는 것이 적법 절차 원칙에 도출된다면 국가가요, 어떤 행동을 할 때 그 어떤 국가 공권력을 발동하기 전에 국민들의 의견을 물으라고 하게 되는 것인데, 이때 국민들의 의견을 물을 때 국가가 국민에 대해서 어떤 공권력을 발동을 할 때에 그때 국민들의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들한테 그 의견을 듣고 변명과 방어의 기회를 이제 부여를 해줘야 되는 것이고, 원칙적으로 이 적법 절차의 원칙에서 나오는 청문권은 사법 절차에서 가장 강력하게 보장이 됩니다. 그래서 무기대등의 원칙이라든가 대등한 공격 방어의 기회를 갖다가 부여하는 것이 주목적인데, 청문권이 적법 절차 원칙에 도출된다면 입법 절차에서도 적법 절차 원칙은 준수가 돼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입법자들이 그 법률을 만들 때 국민들한테 맨날 입법 예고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입법 청문회라든가 공청회를 거쳐서 그 법률을 제정해야 된다면 이게 또 대의제 원리에서요. 입법권을 국민들이 그 헌법상 국회한테 부여한 것을 갖다가 일일이 국민들이 간섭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헌재가 뒤에서 얘기하는 것이 뭐냐면 적법 절차 원칙에서 파생하는 청문권은 국회 입법 절차에는 적용되지 않는다는 문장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 이제 행정수도법하고 그 다음에 후속대처법 있죠. 거기서 청문권이라고 하는 거, 이것은 입법 절차에서는 적용되지 아니한다. 왜냐하면 입법 절차는 이미 대의제 원리에서 국민들이 국회한테 맡겨줬기 때문에 국회는 대의제 원리에 따라서 국민들에 의해서 위임받은 범위 내에서 법률을 만들면 되는 것이지, 법률을 제정할 때마다 모두 국민들의 의견을 들어야 되는 이런 청문권이라고 하는 것은 국회 입법 절차에서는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문장이 나와요. 이 내용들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이제 잡아두셔야 되고요. 이 내용이. 그럼 그 다음에 거기서 하나 같이 연결할 게 뭐냐면, 그래서 원래 국회의 입법 절차에서는 입법 예고가 임의적이었어요. 임의적 절차. 그 다음에 행정절차법에서는 그 입법 예고.